아, 백김치 나 너무 좋아 이거. <laughs> 안녕하십니까, 여행작가 태양티비 인사드립니다. 오늘도요 이영님하고요 둔내의 둔내막국수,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에 있는 둔내막국수에서요 하늘에 복을 쌓아야 먹을 수 있다는 수육, 맛있는 수육을 먹으러 왔습니다. 원래 이곳의 수육은요 오픈하면 거의 바로 품절되는데요, 저희가 이 수육을 먹기 위해서 조금 일찍 왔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약간 시끄러울 수 있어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래도 너무나 맛있는 수육이었다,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. 가성비도 완전히 좋았다, 이 말씀과 함께 막걸리 리뷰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메밀꽃 필 무렵에 막걸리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맛있어요.
네, 사모님 망갑니다. 아우, 맛있겠다. 잠시 현장음 들으신 것처럼요, 식당 내부에 손님이 꽉 차서 약간 시끄럽습니다. 양해 부탁드립니다. 하지만 너무나 좋은 곳이라 소개시켜드린다, 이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일정을 출발해 보겠습니다. 출발! 출발! 양이 이게 육천만 원. 말이 안 돼.
오, 맛있겠다.
네, 육천만 원.
따끈하니 맛있겠어요.
네. 자동적으로 밀겠습니다. 이렇게.
이거 뭐예요?
안 줘야죠. 사람이 아니면이다. 예.
아, 이거 달라고요?
예. 하나, 두 개. 됐습니다. 먹어볼게요. 와, 죽어, 죽어. 와. 감사합니다. 이왕님. 얘가 수육이잖아.
수육,
일억 오천. 육천만 원. 와, 이만 원. 음. 새우젓과 고추.
새우젓,
고추. 야, 야, 되게 안 해. 마늘, 예.
마늘.
아, 예. 양님, 이런 걸 딱 보여줘봐. 예. 딱 보여줘봐. 아니, 보여줘봐. 이렇게 보여주잖아? 어, 맛있겠다. 이야. 야, 진짜 방송 안 하고 싶다. 너무 맛있어가지고. 야, 이거 어지러워 어때? 예. 그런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희는 이렇게 시켰어요. 이렇게. 원래는 한 그릇 시키려고 했다가 저희 양, 양을 알잖아요. 네. 얘는 안 먹어보면 몰라. 무조건 먹어야 돼. 음.
여기 새우젓에가, 새우젓하고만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.
네. 네. 딱 올려보세요. 예.
어, 마늘도 해야 되나요?
아니, 딱 올려보세요. 예. 이야, 쌍따봉 맛있겠다.
예, 성은이 만큼입니다. 예, 손을 떨고 있는 여왕님을 보고 계십니다. 예.
아까워서 많이 안 떨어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지금은 잠시 오십 배속을 하겠습니다. 맛은 당연하고요. 너무 맛있고요. 가성비만 말씀드리면, 와, 이거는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가성비였습니다. 원래 저희는 일 인 일 주문을 하는데요. 예, 수육이 너무 양이 많았고요. 그리고 칼만두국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요. 어쩔 수 없이 수육 하나와 칼만두국 하나, 그리고 막걸리 하나 주문하겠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정말 여왕님과 알콩달콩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. 여기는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의 둔내 막국수입니다. 요거는, 요거는요, 형님, 큰 거를 딱, 딱 해가지고 큰 거를 해서, 예, 예.
아, 그거랑
이렇게 먹으면 기가 막힙니다. 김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약 올리는 방송입니다.
이거는요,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.
정말 맛있네. 정말 좋은 거, 좋은 고기 써가지고, 예, 새우젓만 넣어도 맛있어. 이렇게 성은이 만큼입니다. 이야. 예, 오늘 여왕님이 기분이 좋대요. 그래서 두 병을 먹어보도록 할게요.
두 잔을 먹어보도록 하신다고요?
아니요, 원래부터 한 병만 먹으려고 그랬어요. 예. 예, 쌍따봉. 저는 고추 먹습니다. 너무 맛있네. 이야. 형님, 요번에는 시간이 없잖아. 빨리 먹어야 돼. 손님이 너무 많아. 요걸 딱 찍어. 손님 많을 때는 빨리 먹고 가는 여행작가 대학생들을 보고 계십니다. 그런데 여왕 때문에 <laughs> 빨리 못 가요.
빨리 가려면 이거 싸가지고 가야 되네요.
아, 근데 지금 줄이요, 거짓말 붙어가지고 횡성에서 원주까지 서 있습니다. 야, 정말 여기는 삼 대가 복을 쌓아 먹을 수 있는 수육입니다. 수육. 형님, 이게 김치만두인데 굉장히 맛있네. 예, 쌍따봉. 오늘도 둔내 막국수에서 맛있는 리뷰를 하잖아요. 저는 솔직히 다음에 또 올 겁니다. 리뷰 또 해드릴게요. 너무나 맛있는 곳이라서 안 올 수가 없습니다. 정말 가성비와 맛이 끝내주는 곳이다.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요. 여왕님하고 알콩달콩 먹으면서 먹고 먹고 또 먹고 즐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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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시고 마시고 마시고를 하시는 아주 좋은 둔내 막국수를 소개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. 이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오십 배속을 계속 감고 있습니다. 함께 계속 이어서 보실까요? 혹시라도 이것을 지나시는 분들은 꼭 드셔보시기를 안전 강추합니다. 완전 따봉입니다. 완전 따봉. 음. 여기 오셔가지고 이게 없냐 그러면 안 돼요. 이건 빨리 떨어질 수 있습니다. 빨리.
쌍따봉 성은이 만큼이다. 이야, 막걸리가 너무 맛있어. 와, 그리고 당연히 수육이 무지 맛있어요. 당연히 칼국수도 만둣국도 너무 맛있습니다. 새우젓 딱 올려놓고 고추에 딱.
맛, 맛있겠다.
이야, 헐, 맛있겠다고요? 띠로리. 야, 이왕님 맛있게 드시네. 나도 보복해야지. 맛있겠다.
<laughs> 이건 마늘도 들었어요.
어이, 맛있겠다. 예, 성은이 만큼이다. 와, 너무 맛있어요, 형님.
뺏겼으니까 자, 자기 싸야죠.
아, 무지 큰데, 무지 큰데요, 고기가?
네.
음, 음, 음.
제 거니까. 제 거니까 무지 큰 걸로.
진짜로 오셔가지고, 이거 있으면 시키세요. 금방 떨어지거든요? 있으면 시키세요. 이건 말이 안 돼. 이게 일억 오천이야? 야, 이게 말이 안 돼. 그것도 국내산이에요.
일억 오천이면 너무 싼 거 아니에요?
싼 거죠. 일억 오천, 육천만 원. 그러니까 너무 싸지. 이건 말이 안 돼. 야. 그리고 중요한 건 모든 반찬이 다 맛있다는 거지. 그죠? 너무 맛있어요. 먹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 진짜 맛있다. 아, 성원이 만큼이다. 하나 정 떨어져요, 형님.
왜 이렇게 자꾸 뺏어가는 거예요?
아니요, 이게 형님 살찔까봐. 예. 예, 쌍따봉. 이야. 우리 여왕님이 지금 수육을 먹고 먹고 또 먹고.
또 먹고.
이야, 너무 맛있어요.
맛있어서 먹고, 먹고, 또 먹고.
아, 맛있어서 먹고 먹고 또 먹는답니다. 성원이 만큼이다. 메밀꽃 막걸리를 마시고 마시고 또 마시는데 막잔이네. 아, 서운하게. 예, 우리 형님이 한 병 더 주겠답니다.
한 잔 더 드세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성원이 만큼이다. 여왕님이 안 넘어와요. 아, 진짜 다시 한번 따봉할게. 너무 맛있어요. 얘랑 막걸리랑. 이야, 예술이네, 예술. 이번엔 형님 얘랑 얘랑도 기가 막히다. 이럴 때는 얘, 얘랑 넣을 때는요, 새우젓 안 넣어도 돼. 여기 그 수육이 굉장히 좋은 고기라 새우젓 안 넣어도 탈이 안 나요. 이렇게 드시잖아? 깔끔한 맛이 나요.
어, 맛있겠어요.
헐, 띠로리. 이번에도 새우젓을 올리고요, 고추를 올리고요. 여왕님 뺏어 먹으니까 마늘을 안 넣을게요.
그래도 맛있겠어요.
헐. 예, 오늘
맛있겠다.
뺏기고 있는 태양을 보고 계십니다. 와, 여왕님 먹은 거니까 간장 키스하겠습니다. 간장 뽀뽀 맛있겠다.
카메라 꺼요.
아, 아, 아 죄송합니다.
<laughs>
예. 아우, 죄송합니다. 예. 아, 속상해. 마셔보겠습니다. 야, 형님 열심히 하시네. 나도 여기 숨어 있거든? 뭐냐, 난, 난 요렇게. 예.
너무 열심히 먹다 보니까 정신이 없어요.
예, 아, 우리 여왕님은 예, 정신없네요. 예. 쌍따봉. 야, 요렇게.
이거 맛있겠다 하려고 그랬는데요.
예, 음, 아니 맛있을 수밖에 없어. 예.
네, 대신에 평 한번 해주세요.
띠로리 내가 여자한테 하는 건데, 예. 상을 말씀드릴게요. 보여줘야 돼, 보여드려야 돼. 이거는요, 정말 국바다에 먹을 수 있는 수육입니다. 일억 오천, 예, 만 오천, 만 오천 원이고요. 우리 연인 다 드셨네, 결국. 이제 요건 육천만 원. 막걸리 사천 원, 이만 오천 원. 막걸리가 빼면요, 이만 원. 일 인당 얼마? 만 원의 행복. 와, 쌍따봉. 너무 맛있다. 이제 총평이고요. 이제 마무리할게요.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행작가 대왕티비는 매일매일 한 편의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. 그러므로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의 끊임없는 지도 패널이 꼭 필요합니다. 구독자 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, 아, 그건 뭐예요?
백김치.
백김치? 네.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.
행복하세요.
끝.
끝.
삶이 힘들고 지쳤을 때 출발. 행복이 가득한 오늘이 함께하는 여행작가 대왕티비가 되겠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.